제 영상 왜 틀려요?
영상? 얘기하지 않았나?
뭐, 뭐였었지?
이게 지금 그 다른 고등학교 그거라고 시험 거기에 들어간 거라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삼십삼 번 보면 되지? 오케이?
어, 아, 옷에 이십 번 썼어요.
어.
짜잔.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알겠지? 어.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어. 어, 어, 이번에 어, 내 제자랑 어, 연, 연락을 했는데 내 생일이라서 걔가 나한테 연락이 왔거든.
오,
걔가 이제 거의 서른 살 돼요. 거의 서른 살 되는데 첫, 첫 제자야.
우와. 몇 살 때 가르쳤는데?
나의 첫 제자. 아니, 그러니까 첫 제자 밑에 있는 애들, 애인데 어, 걔가 음, 공무원 준비하고 아무튼 그러는데 경찰 공무원 준비하는데 계속 그 하나 때문에 계속 떨어진대. 그러면서 지금 소방 공무원 뭐 이런 것도 준비하는데 어,
서른 살인데요?
어, 그러니까 아직도 취업이 제대로 안 된 거지. 서른 살인데도.
아,
지금 상황이 그래. 어.
참 무섭네요.
그러니까 어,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제대로 하지 않으면 커서도 잘 안 되는 거야. 서른 살까지 얼마나 어? 부모님 집에서 계속 하면서. 너희들 그러고 싶어? 서른 살까지?
아니요.
근데 걔가 경찰 공무원 하는데 너희들 공무원 시험 알지?
네,
기본 공통 세 과목 보잖아. 알아?
네.
세 과목 보고 그다음 나머지, 그러니까 총 다섯 과목 중에서 세 과목은 공통이고 두 과목은 선택이잖아. 두 과목은 자기가 가고자 하는 그 직렬에 따라서 다르단 말이야. 내가 뭐 경찰 하겠다, 소방 하겠다, 뭐 하겠다, 뭐 하겠다 해서 그걸 두 개는 선택이야. 알았어? 근데 얘가 다섯 개 중에서 하나 때문에 지금 경찰 공무원이 안 된대.
영어,
근데 기본 공통 세 과목이 뭔 줄 알아? 국어, 국사, 뭐 영어.
국어, 사,
알아요? 국어, 국사, 영어. 그 다음 두 개는 선택이지? 근데 이것 중에서 뭐 때문에 계속 떨어질까?
영어.
영어. 쌤한테 전
쌤이 가르쳐서.
걔가 나한테 딱 그랬어. 어?
아니, 아니에요.
뭐라고?
쌤이 너무 잘 알려줬는데 이해를 못한 거죠.
첫 제자인데
그 새끼가 영어를 안 했어.
첫 제자인데 너무 아쉽네요.
아니, 지가 내가 하란 대로 안 했다니까? 내가 너희들, 내가 그 십, 십여 년 전에 말했던 게 지금도 똑같아. 내가 뭐 강조해?
음,
너희들 숙제할 때 어떻게 하라고?
D
공부.
꼼꼼하게 하라 그러지. 깊이 있게 하라 그러지.
D D
그지? 맞지?
D.
근데 걔는 내 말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 그러니까 해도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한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안 늘지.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가 어 그렇게 깊게 하지 않으면 절대 영어 정복 안 된다니까. 영어 때문에 걔는 공무원이 안 되는 거야. 서른 살인데.
미친.
그러니까 지금 서른 살까지 계속 알바하는 거야.
역시 쌤.
살짝 세긴 하다.
응? 역시 공무원 준비생.
도서관에서 보긴 했는데.
어. 그러니까 영어가 그만큼 뭐야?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공무원 영어는 <coughs> 고삼 수능 그거 봐서 고삼 수능으로 해서 한 구십오 점 이상 나오면 돼. 공무원 영어는. 근데 걔는 아직도 고삼 수능 구십오 점이 안 되는 거지. 알겠어? 잘 생각해. 영어 때문에 영어가 발목을 진짜 제대로 잡는 거지. 오케이? 너희도 마찬가지야. 알았지? 자, 그래요. 그래서 어, 요 모의고사 <clears throat> 이거를 능수능란하게 어, 가지고 놀 수 있으면 돼요. 오케이? 어. 자, 첫 번째 문장 어, 해볼게요. 자, 삼십삼 번 너희 예습했지? 이 새끼 예습 안 했어. 씨.
뭐 숙제하지 말라 해가지고.
염병하네. 예습을 해야지, 새끼야. 야, 삼십삼 번 무슨 내용이었어? 소집단에서 비롯되는 신기술. 이 내용이었지? 어. 근데 이거 내용이 뭐였어?
응.
소집단인데 어, 이 소집단이 너무 이제 그러니까 작은 거에만 한쪽에만 치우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뭐예요 지금? 소집단이 어떻게 해야 돼? 충분히 작으면서도 작은데 플러스 뭐 해야 돼?
유.
본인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작으면서도 다른 다른 어떤 기업과 뭐 해야 돼? 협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이 신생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다. 어, 이 스타트업.
오.
오케이?
수지.
자, 그런 거였죠. 이렇게. 어.
자, 해볼게요. 해봐.
새로운 기술은 경향이
어, 새로운 기술은 자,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아까 기업과 새로운 벤처.
오는 경향이 있다. 자, 뭐로부터? 새로운 자, 벤처 기업. 여기서 대시는 뭐예요? 즉이죠. 즉 뭐? 스타트업들. 이렇게. <clears throat> 너희들 이거 혹시 벤처, 벤처 혹시 벤처 들어봤어요? 벤처? 혹시 벤처 회사 들어봤어? 벤처 회사 안 들어봤어? 뭐 벤츠는 들어보고 벤처는 안 들어봤은가? <laughs> 야, 너희들 벤처 중요하다.
아,
벤처라는 거. 너희 잘 들어. 너희들 우리나라에 특히 어떤 기업들이 있어?
좋은 기업들이요.
대기업 있지?
네.
대기업 말고 어떤 기업들이 있어?
중견기업.
중소기업 있죠.
아, 네.
중소기업. 자, 근데 우리나라 분위기는 어때?
좋아요.
중소기업을 가려고 해, 안 가려고 해?
안 갈라고.
안 가려고 하지. 그지? 너희들한테 중소기업 가라 그러면 별로 안 가고 싶어 해. 지금 젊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
다 뭐 가려고 해? 대기업 가려고 하겠지.
그쵸.
맞잖아, 그지? 어. 자, 그런데 그 중소기업 있잖아. 그 중소기업이 뭐다? 영어로 벤처기업이에요. 그러면 이 벤처는 무슨 뜻일까?
어드벤처 타임.
맞아요. 어드벤처예요. 너희도 어드벤처가 뭐야?
모험.
모험이지. 모험은 어때?
좋아요.
다 좋은 것만 있어?
아니요.
막 어려움도 있고 위험도 있잖아. 그럼 벤처는 뭐야? 모험, 위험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모험을 하는 모험, 어, 약간 위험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그러면 중소기업이 어때요? 언제라도 망할 수 있는 거예요. 중소기업. 알겠습니까? 대기업에 비해서. 알았지? 그런 게 이제 <clears throat> 새로운 벤처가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그게 뭐야? 새로운 기술이 이런 스타트업들로부터 이렇게 새로운 기술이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는 경향이 있다는 거. 맞지? 젊은 애들이 왜 여러 가지 막 해보고 젊은 애들은 뭐야? 또 세상이 계속 바뀌는 트렌드에 되게 민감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새로운 걸 막 계속 할 수 있는 거야. 어. <clears throat> 너희들 지금 어 혹시 주식 이런 거 관심 있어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어. 너희들 지금 삼성전자 있잖아.
네.
우리나라 삼성전자.
나중에
어때요? 삼성전자?
좋죠.
어, 우리나라 그거잖아. 그지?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죠.
네.
왜 그럴까?
지금 이건희가 죽어서 그래요. <laughs>
이건희 언제 뒤졌는데, 이 새끼야.
이재용 깜빡 갔다 와서.
이재용이 깜빵 왔다 갔다 해서 그래요.
이재용 딸 때문에.
맞아요.
음, 아니야. 잘 들어. 어, 내가 십 년 전에 읽은 그거인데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 있잖아. 세상은 어떤 세, 뭐 중심으로 돌아간다? 소프트웨어. 그래서 카카오가 삼성 이겼잖아.
네.
네.
카카오랑 삼성전자랑 무슨 차이야? 삼성전자는 뭘 만들어?
기계 하드웨어.
전자제.
하드웨어를 만들잖아.
아,
근데 카카오는 소프트웨어잖아.
소프트웨어.
다 인터넷 기반이잖아. 다 플랫폼 자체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카카오는 더 올라갈 거야. 구글, 카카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 한국 거야?
어.
카카오 한국 거지.
진짜요? 아, 진짜로요?
그럼 한국 거지. 누구 거야?
<laughs> 알았어요.
카카오 그 김범수가 만든 거잖아.
아, 진짜요?
부자.
김범수가 그래서 이재용 이겼잖아. 주식 그걸로.
맞아요. 십사 조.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일 위가 이, 그 김범수잖아. 이재용이 아니고.
좀 낯설다.
이해됐어? 그러니까 그런 그런 이제 흐름, 트렌드. 알겠어요? 어. 자, 그런데 자, 그래서 이 새로운 기술 다, 뭐, 다 뭐다? 소프트웨어 쪽으로 많이 더 많이 간다는 거야.
음,
그래서 카카오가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다 뭐야? 어, 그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거 하고 사물인터넷 하고 이런 게 다 이제 확장이 되는 거지.
아이티.
이해됐어? 그래서 아이티 기업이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너희들도 웬만하면 이과가 괜찮아. 몰라, 내가 개인적으로 내가 너희라면 이과로 갈 것 같아.
어드벤처.
왜냐면 이과는 계속 그래도 그 수요가 있을 거거든. 오케이? 자, 그래요. 자, 다음 거 해봐. <clears throat> From the founding fathers in politics to the Royal Society in science to Fairchild Semiconductors, Traitorous Eight in business, small groups of people bound together by a sense of mission have changed the world for the better. 자, 이 문장 조금 길죠? 그래서 내가 읽었거든요. 자, 해볼게요.
어, 비로.
거기에부터
이거 해석 잘 할 수 있어야 돼. 잘 봐. 여기에 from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여기 to 나왔지?
네.
그리고 또 여기 to 나왔지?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lears throat> 끊고. 자, 뭐예요? <clears throat> From A to B to C.
B.
뭐야? A에서 C에 이르기까지 라는 뜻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 A 해석해 볼게요. 뭡니까?
파운드.
Founding fathers in politics. 뭐예요? Founding이 뭐야?
어,
야, 이거 그냥 대문자로 나왔다고 해서 어, 그냥 이름이네 넘어가지 말라고. 하나하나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 꼼꼼하게. 알았어? 뭐라?
발견.
found가 뭐냐고.
발견하다.
발견 말고 이번에 founded에서 했잖아.
아, 설립.
설립.
아,
설립.
항마 씨. 니들이 씨 find 과거형에 ing 붙이니? 대훈아? 이거 found가 동사 원형이야. found가 동사 원형이 뭐야? 설립이잖아. 야, 그러면 founding fathers 무슨 말이야? fathers는 뭔지 알아? 조상, 아버지, 조상들이잖아.
아빠들.
무슨 말이야 이게? 건국, 아니 건국이야. 건국의 아버지들이야. 건국의 아버지 누군지 알아?
네.
미국.
스티븐.
미국의 헌법을 제정한 사람들이야. 미국 초대 오 대 대통령, 일 대부터 오 대까지가. 그게 건국의 아버지야.
워싱턴.
그래. 워싱턴. 조지 워싱턴. 오케이? 자, 건국의 아버지인데 어디에서?
정치.
정치학에서. 그러니까 정치 분야에서 정치 분야에서 건국의 아버지들. 자, 그리고 Royal Society. 자, royal이 뭐야? 왕이에요, 왕.
왕.
태훈아, 너 일어나. 너 눈이 아주 좀 그래. 피곤해 보여.
네.
자, 알았지? 오케이. 왕, 이게 왕립 어 사회인데 이게 뭐냐면 왕립 학회래요. 왕립 학회. <clears throat> 근데 어디에서? 과학에서.
와.
그 무슨 말이야? 과학 분야에서의 뭔가 어 뭐 왕족으로 해서 뭐 구성된 과학자들의 모임이야. 과학자들의 모임. 자, 그다음 뭐야? Fairchild.
그,
너희 semiconductor가 뭔 줄 알아?
경광 아닌가?
Semiconductor 몰라? 우리나라가 이걸로 먹고 사는데.
세미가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뭐로 유명해?
핸드폰.
핸드폰.
전자제품.
아니 그러니까 전자제품 말고 아따 아따 세 글자.
가전제품. 핸드폰.
어?
그거!
어?
그 안에 들어가는 거.
반도체.
아, 반도체야.
반도체. 아이씨. 야, 저거 semiconductor가 뭐라? 반도체야.
반도체.
알았어?
앞에 거 뭐라고요?
Semiconductor.
아니, 저거.
Fairchild? 이건 이름이야. 이건 이름이 상관없고. 세미, 야, 그러면 반도체, 너희들 반도체가 뭔 줄 알아?
네.
반도체?
반,
반도체가 반도체야. 그럼 반도체가 무슨 말이야?
반나.
전기가 반, 반 나누면
전기를 그렇지. 절반을 보내고, 그러니까 보내 전기를 보냈다가 끌었다가 할 수 있는 거. 그게 반도체잖아. 이게 기술이고. 그러면 세미가 무슨 뜻이야?
반.
반이란 뜻이야. 세미가 반.
반.
너 혹시 세미 정장 들어봤어?
네, 약간 가면 갈수록 이렇게 그,
그 세미 정장이 뭐야? 정장 너무 포멀한 정장 말고 약간 캐주얼한 정장. 그러니까 반 정장 같은 거. 그게 세미 정장이라고 해.
음,
몰라?
약간 사복 같은 느낌?
어, 약간 캐주얼한 정장 있잖아.
아,
그러니까 너무 막 결혼식장 입고 가는 정장 말고 약간 캐주얼한 정장. 오케이? 이해됐어? 그래서 이러한 반도체에 자, traitorous래요. <clears throat> 잘 봐. 어, 여기서 끊어. 혹시 너 traitor 들어봤어? traitor?
네, 네.
안 들어봤지? 이 traitor는 뭐냐면 내가 캐나다에 있을 때 내가 고등학교를 원래 맨 처음에 그 완전 시골 시골 시골에 있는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내가 육 개월 다니고 전학을 갔어.
네. 텍사스.
그러니까 완전 시골에 있다가 그래도 좀 도시 도심에 있는 고등학교로 전학을 갔거든. 고등학교 때 캐나다에서 갔는데 내가 이제 축구를 좀 잘하니까
왕따 당한 거 아니에요?
아니, 축구를 좀 잘해서 어 내가 전학을 간 학교의 축구부였어, 내가. 그래서 그 그 그 학교에서 근데 내가 축구부였는데 그 학교인데 그 이제 지역 학교마다 이거 이거를 축구 경기를 뛰는데 시, 신기하게 우리 학 그 내가 전학 간 학교랑 그 전에 있던 학교랑 붙은 거야.
오,
딱 갔는데 이 새끼들이 나를 보자마자 뭐라 하는지 알아?
웃었어.
Traitor라고 그랬어.
그 물, 어,
배신자.
배신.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 씨발.
그렇죠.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왜 갑자기 근데 이 새끼 졸라 웃긴 게 이 새끼들이 내가 오는 걸 어떻게 알았지?
왜, 왜 몰라요?
아, 내 얼굴 보고 알았나 보다.
그니까요. 딱 얼굴 응급 이렇게.
아, 그리고 내가 어디로 간다고 얘기해가지고 아
아, 다른 뜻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튼 그 새끼 아 그랬어.
막 물담당 같은.
뭔 개소리야. 그래서 에 traitor traitor 그래서 뭐 traitor가 뭐요? 근데 느낌상 보니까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배신자야. 근데 내가 무슨 배신자야? 나는 그냥 <laughs> 전학을 가는 건데.
야, 너 일종의 배신이야.
어, 아니 근데 그 학교보다 내가 전학 간 학교가 더 좋아가지고 아 이제 더 이제 좋은 대학교를 더 보내니까.
너 배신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배 배신자는 아닌데 뭐 배신인이라고 하나?
아, 아, 이미 썼는데.
배신 배 그러니까 그거나 그거나 배신 뭐 배신 팔인인가 배신인 팔인인가 아무튼 그래. 아무튼 뭐 그러니까 배신하는이라는 뜻이야.
배반자.
뭐 배반자 그렇지. 어 근데 어디에서? 비즈니스에서.
음,
알겠어? <clears throat> 자, 이러한 것들에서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해봐.
데이트.
여기가 바로 뭐다?
오백만
주절이에요, 주절. Small groups가 주어지. Of people. 사람들이 작은 그룹들이야. 근데 bound가 나왔어.
빵.
근데 by a sense of, of mission 여기까지 이렇게. 야, 여기 have changed가 동사가 나왔지.
네.
그러면 여기서 bound가 뭐야? 동사가 될 수가 없지.
없어요.
그럼 여기서 bound는 뭐야? 피피죠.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뭐야? 이렇게. 야, bound가 피피로 무슨 뜻? 그럼 얘, 얘 원래의 형태는 뭐야?
뭔데?
Bound. Bound의 원급이 뭐야? 아니, 그러니까 원형이 뭐야?
Bounce.
야, 지금 현지만 대답했어.
Bounce.
Bind.
어.
<clears throat> 야, 저거.
Bind.
Bind, bound, bound야. 오케이? 자, bind 무슨 뜻이야?
묶다.
어? 뭐라고? 그렇지, 묶다지.
뭘 묶어요?
니 너를.
아, 오,
야, 야, 이게 그래서 너희 바인더 알아 몰라?
몰라요.
바인더 몰라? 바인더?
아마
믹서기.
믹서기?
블렌더.
<laughs> 갑자기 믹서기? 미친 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에요? 커튼 접는 거 아니에요?
너희 야 너희들 그 있잖아, 이거 서류 같은 거 집어넣을 때 그 구멍 뚫어가지고 그, 그 집어넣는 거 바인더
집게. 어? 어?
세,
몰라?
어?
세,
지퍼백.
아, 이것들이 지금 바인
세,
그걸 뭐라 하지?
세대 차이?
아니요.
야, 바인더는 새끼야 기본이야. 바인더를 몰라?
원래 저희는 뭐라 불러요, 그거?
그거?
집게? 아닌데 뭐라?
바인더라고 그러는데?
Bind가 뭐예요?
아니, 바인더 찾아봐봐, 찾아봐, 찾아봐. 아니면 나중에 뭐 오렌지나 저기 M, 엠비엠 가가지고 바인더 주세요 해가지고 한번 봐봐.
그게 뭐예요?
<laughs> 야, 조용.
이거요.
그러면 뭐예요 이거? Bound.
뭉쳐진.
묶인.
묶임.
잘, 자, 해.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작은 그룹의 사람들인데 묶였어. 어떻게? 함께. 뭐에 의해서? A sense of mission.
그,
미션.
어떤 사명감이라고 나오지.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야, 여기 봐봐. 이 건국의 아버지 이 사람들은 이런 사명이 있었지.
미션.
나라를 이제 건국하려는 사명. 그 다음에 이 사람들 뭐야? 이 과학자들도 그런 사명이 있고, 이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더 큰 반도체 회사를 세운 거야. 이러한 사명을 가진, 이러한 사명으로 묶였던 작은 사람 그룹의 그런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알았어?
오.
그 다음 해석해봐. 뭐야? 바꿔왔다.
와.
뭐를?
세상.
세상을 어떻게?
세상을 더 더 좋게.
더 좋게. 알았어?
네.
네.
그러니까 소수의 사명감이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꿔왔다는 거야. 뭐 얘기하고 있어 지금? 이 벤처기업들. 이 사람들도 맞지? 야, 카카오 있잖아. 카카오도 맨 처음에 나와서 차린 거 아니야.
네.
서울대, 서울대인가? 서울대 컴퓨터공학과인가 그러잖아.
오, 역시.
그러니까 너희들 컴퓨터공학과 가면은 이런 걸 만, 할 수가 있다니까. 막 뭐 아니면 도긴 하지만.
못해요. 라인, 라인은 일본 건가?
라인 그거 우리나라 거 아니야?
일본 거예요.
우리나라 건데 그 일본에 런칭한 거 아니야?
진짜요?
내가 알기로는 그거 그거 아닌가?
쌤이 더 잘 알아요.
라인이 그 네이버 거 아닌가?
아, 엥?
어, 맞지 않아요?
맞아요?
네이버에서 그 해서 일본 일본 그거로 해서 한 거잖아. 몰라.
그러네.
어.
먹는 게 나오네.
자, 아무튼 알겠습니까?
네.
자, 요렇게 했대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왜?
어?
쉬, 잠깐 쉬었다 합니까?
네.
네, 배고파요.
뭐, 했, 뭐 했다고 쉬었다, 이씨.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많이 해요, 요즘에?
자, 잠깐 쉬었다 합니다.
아, 정준아, 너 꺼져.
어?
아니야.